안녕하세요. 도수치료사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골프 엘보에 대하여 알아보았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외측 상과염, 테니스 엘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외측 상과염이란 말 그대로 팔꿈치 외측 상과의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흔히 테니스 엘보라 불려지는 질환입니다. 주된 통증은 팔꿈치 바깥쪽 통증입니다. 팔을 펴거나 손목을 펼 때 팔꿈치 바깥쪽에서 날카로운 통증이 나타나고 전완 바깥쪽으로 방사통이 발생하기도 하며 아침에 일어날 때 뻐근한 통증, 팔꿈치가 뻑뻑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원인을 찾아보면 외측 상과에는 많은 근육들이 부착됩니다. Extensor carpi radialis longus, Extensor carpi radialis brevis, Extensor carpi ulnaris, Extensor digitorum communis 같은 손목과 손가락을 펴주는 근육과 supinator muscle 같이 손목을 뒤집는 근육이 붙게 됩니다. 이렇듯 외측 상과염은 손목이나 손가락을 펴는 동작을 반복하는 경우나 반대되는 저항을 이기며 펴는 동작을 자주 하는 경우, 손목을 뒤집는 행동을 자주 하는 경우, 팔꿈치를 펴는 행동을 많이 하였을 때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테니스의 백핸드 발리 동작이 앞에서 말한 모든 동작들이 포함되어 있고, 그로 인하여 테니스 선수들이 많이 걸린다 하여 테니스 엘보라 불리지만, 배드민턴이나 탁구의 백핸드 동작 또한 외측 상과염을 발생시키는 동작들입니다. 골프 엘보에서 말했듯 근육의 힘이 약해지는 40대에서 자주 발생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치료는 어떤 치료를 할까요? 제일 필요한 건 휴식입니다. 손의 사용을 줄이고 초기에 치료를 해야 빠른 시일에 상과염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수술적 치료보단 보존적 치료에 중점을 둡니다. 주사치료나 체외충격파 치료를 사용하여 염증 부위를 관리하며 물리치료와 도수치료를 사용하여 단축이나 구축이 있는 근육을 치료해줍니다.
12개월 이상 통증이 변화가 없다면 수술을 통하여 염증이 있는 힘줄을 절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골프 엘보에서 말했듯 상과염들은 재발이 빈번한 질환이므로 통증이 사라지고 구축과 단축이 없는 상태에서 치료를 종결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테니스 엘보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테니스 엘보는 치료 시기를 놓치면 치료 기간이 늘어나는 질환이니 팔꿈치 바깥쪽에 통증이 있으시다면 빠른 시일에 병원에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기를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도수치료사 이야기였습니다.